최근 나PD 출장 15야 제작진은 김호중과 탑6가 출연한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. 이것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매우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. 김호중 입대 이후 7명 모두 완전체 복귀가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번 방송에서는 김호중 이 멤버들과 함께 트로트 음악에 관련된 도전을 연습할 예정이라고 스태프가 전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연예인 이름 맞추기나 99초 미션 등 재미있는 게임에도 참여합니다. 이 스태프에 따르면 이번 회의에서 유머로 가장 주목받을 인물은 김호중입니다. 남가수는 다양한 농담을 만들어내며 분위기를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김호중은 나 PD가 제시한 캐릭터들을 모두 맞춰 나 PD 위 모든 스태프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나 PD는 김호중에게 이것이 김호중 씨의 특기입니다. 그는 유머 감각으로 어떤 프로그램에도 출연할 수 있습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김호중은 99초 미션에서 모든 챌린지를 완료해 나 PD를 놀라게 했습니다. 다른 멤버들은 그렇게 짧은 시간에 한국 전통 게임을 하는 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아서 팀은 결국 패배했습니다. 그러나 나 PD는 이 모든 작업을 99초 안에 혼자 할 수 있는 회원이 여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. 당시 팀 전체가 김호중을 뽑는데 동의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사람의 신뢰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. 김호중은 80초 만에 모든 챌린지를 완료했습니다. 이에 나 PD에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단체 챌린지에 참가한 사람이 혼자서 이렇게 빨리 끝낼 수 있었던 것은 처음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. 톱6 멤버들 역시 김호중의 가능에 감탄했습니다. 이 새로운 에피소드는 높은 조회수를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뿐만 아니라 김호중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컴백 계획을 확정했습니다. 전국 투어 종료 후 새 앨범을 발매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김호중은 노력합니다.